말리고 딱 나왔는데, 아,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. <laughs> 내가 따져야겠다. 아까 머리 끝나고 괜찮냐고 물어봤을 때 괜찮다고 했으면서 왜 지금 와서 그러냐. 어, 일단 지금 약속이 있어서 밖에 나가봐야 되는데 준비를 하면서 미용실에 관한 썰을 하나 풀어보려고 합니다. 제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머리가 엄청 긴 생머리였거든요. 제 머리가 약간 곱슬이라서 두피 쪽이 많이 자라나오면서 우글우글 거리는 느낌도 들고, 그리고 머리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머리를 오랜만에 좀 하고 싶더라고요. 저는 원래 과한 펌을 좋아하진 않고 좀 자연스러운 웨이브, 아, 손님 이건 고데기예요, 약간 이런 스타일을 좋아한단 말이죠. 저는 미용실을 정착하면서 다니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냥 뭐 그때그때 시간과 때에 맞게 뭐 예약이 비어있는 미용실을 예약해서 가거나 이런 스타일이었는데, 마침 병원을 딱 갔다가 나오니까 한 딱 머리 할 세네 시간이 딱 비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근처에 이제 미용실을 예약을 했어요. 예약을 하고 갔는데 뭐 저는 머리를 딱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그런 뭐 연예인 사진이나 그런 사진을 찾아서 간 게 아니고 그냥 가서 뭐 요새 퍼스널 헤어 이런 거 유행하잖아요. 그 예약한 디자이너 분이 그 예약 품목이 그런 거였어요. 퍼스널 헤어 추천해드립니다. 약간 이런 품목이었어요. 그래서 가가지고 상담을 하는데 뭘 안 정하고 갔으니까 그 미용실 기다리는 대기석에 그 요새 어떤 스타일이 유행하는지 책자 같은 거 이런 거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제가 딱 두 개를 짚었어요. 빌드 펌이랑 layered C컬 펌. 저는 약간 C컬을 더 원했지만 그 디자이너 분이 제 얼굴형에는 S컬이 더 잘 어울릴 것 같다 이렇게 약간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알겠다. S컬을 해도 좋은데 절대 부시시하지 않게 해달라, 그리고 과하지 않게 해달라, 요렇게 두 개가 제 요청사항이었어요. 그래서 그거 그분도 알, 알겠다고 하고 이제 시술을 들어갔는데 본격적으로 컬을 말기 전에 컬 테스트를 해본다고 제 뒤통수 쪽에다가 굵은 거 하나 말고 중간 거 하나 말고 뭐 이렇게 말았대요. 전 뒤통수니까 안 보이잖아요. 어쨌든 그분이 그걸 보-, 테스트를 보시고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. 굵은 거 하면 처지니까 중간 걸로 들어갈게요, 이렇게 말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그냥 뭐 나 안 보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, 아 네 이러고 했는데, 그러고 이제 마지막에 다 끝날 때 머리 감고 나와서 말려주잖아요. 근데 이게 사람이 뭐 펌을 많이 해봤으니까 딱 머리 말린 것만 봐도 알아, 이제 느낌을. 말리고 딱 나왔는데 이거 내가 원한 그런 스타일이 아닌 거야. 막 나는 자연스러운 웨이브 이런 거 원했는데 딱 봐도 그냥 개빠글빠글 히피 펌 머리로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근데 내가 파워 I 성향이란 말이에요. 아, 그래서 거기서 일단 바로 못 따지겠는 거야, 그거를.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돌리면서 말리, 말리면 괜찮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 얘기를 하고 자기가 봐도 약간 너무 빠글빠글했나 봐, 그게. 아, 그리고 내가 머리 하기 전에 요청사항이 하나 더 있었다. 손질하기 쉬운 머리로 해주세요. 이것도 이렇게 했었어.
과하지 않게 해달라, 뽀글 부시시하지 않게 해달라, 손질하기 쉬운 머리로 해달라, 이렇게 세 개를 요청했었어요. 근데 머리를 말, 돌려서 말리는 걸 엄청 오래, 아무튼 그 사람이 이제 머리 말리다가 막 컬크림도 중간중간에 계속 바르고 에센스도 뭐 중간중간에 계속 바르고 그러길래 내가 약간 이거 좀 부시시한 거는 뭐 어떻게 하나요? 뭐 이런 식으로 좀 물어봤는데 그거는 말릴 때 손질을 잘 해주셔야 되고 돌려서 말려주셔야 되고 컬크림이랑 에센스를 꼭꼭 발라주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아 그래 뭐 내가 말릴 때 그렇게 하면 되지, 그렇게 해야겠다 하고 그냥 머리 끝나고 이제 괜찮냐고 물어, 물어보길래 아, 일단 뭐 괜찮다고 하고 나왔는데 그 뒤로 이렇게 돌리면서 말리니까 봉근이기로 말았을 때 그 돌림 자국이 그대로 있었거든요. 근데 집에 와서 봤는데 그 돌린 게 다 풀리고 완전 그냥 부시시한 라면, 라면 가닥? 그 혹시 그거 아세요? 감자면? 흐물흐물한 그런 라면 가닥이잖아요. 딱 그렇게 돼 있는 거야 머리가. 나는 이렇게 층을 많이 내면 안 되는 머리인데 곱슬이라서 층을 많이 내고 파마를 하면 곱슬머리는 더 부시시해지거든요. 근데 층을 겁나 많이 내놓은 거야 머리를. 집에 와서 보니까 머리 겉면 부분만 보면 앞에서 봤을 때 단발? 중단발 수준의 길이로 잘려 있었고 그, 그 윗머리가 엄청 막 부시시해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. 아 근데 이게 끝부분을 뭐 다듬기만 다듬었지 길이 변화 없이 거의 몇 년을 기른 머리였는데 그렇게 되니까 그게 너무 그게 너무 화가 나고 막 속상하고, 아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<laughs> 내가 따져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 근데 마음에 안 들었, 안 든 머리가 나와도 한 번도 컴플레인을 걸어본 적이 없어요. 뭐 미용실에다가. 그럴 깜냥도 뭐 안 되고 내가 네이버로 예약을 하고 엔페이로 결제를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내 머리 해준 디자이너분이 나 머리하고 나올 때 아 뭐 나중에 시간 되실 때 네이버 리뷰 한번 부탁드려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그냥 아 네 이러고 나왔는데 너무 화-, 열이 받으니까 네이버 리뷰에 남길까? 이런 생각을 했어, 했었어요 잠깐. 했는데 그 머리를 하면서 그 디자이너랑 뭐 스몰 토크를 하잖아요. 근데 그분이 결혼도 하고 애도 있고 이렇다는 거예요. 근데 그 이 미용이 그 사람한테는 생업인 거잖아. 그러면 좀 안 좋게 적으면 그 사람한테 좀 안 좋은 영향이 갈 수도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어서, 그리고 내가 그 사람한테 말을 하면 그 사람이 다시 내 머리를 고쳐줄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일단 말이라도 한번 해보자 생각이 들어서 디자이너분이 명함을 주셔가지고 그 명함에 적힌 인스타 아이디를 검색해서 제가 디엠을 보냈어요. 그분한테. 머리가 집에 와서 보니까 너무 부시시하고 제가 생각했던 그런 머리가 아니라서 그런데 이거 파마 풀어줄 수 있겠냐 이렇게 디엠을 보냈단 말이에요. 그 사람이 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좀 짜증스러운 말투로 전화가 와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아까 머리 끝나고 괜찮냐고 물어봤을 때 괜찮다고 했으면서 왜 지금 와서 그러냐. 근데 나 그런 반응이 나올지 상상도 못하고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그게. 전화를 하면서 서로 좀 좋은 감정이 아니었지 서로 서로한테. 내가 그러면 내가 머리를 부시시하지 않게 해달라고 했었을 텐데 이거에 대해서는 왜 내 요청을 들어주지 않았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 진짜 어이없는 게 그 사람이 그거는 고객님이 머릿결이 원래 좋은 머릿결도 아니었고 내 머리가 원래 곱슬이라서 그랬다는 거야. 아니 근데 고객이 자기한테 머리를 하러 왔으면 내가 뭐 고객이 원하는 머리가 있을 거 아니야. 그, 그 머리를 하기 전에 이 고객님 머리에 이 머리, 이 컬이 나올지 안 나올지 그 모, 모질을 파악하는 것도 난 그 디자이너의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게 내 머릿결 탓이다. 내 뭐 곱슬 때문이다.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 진짜 너무 짜증이 나는. 하, 그래서 그럼 내가 파마를 풀어줄 순 없겠냐. 계속 뭐 빙빙 돌리면서 뭐 파마를 풀어도 어차피 똑같이 부시시할 거다. 그리고 파마를 뭐 풀려면 최소 일주일은 더 있어야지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말, 나는 당장 지금 이 부시시한 머리로 밖을 돌아다닐 수가 없는 지경인데. 아 그래서 일단 내가 그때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더 길게 더 통화를 할 수도 없었고, 그래서 내가 일단, 일단 알겠다고 하고 끊었어요. 그리고 일단 다른 미용실 가든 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그 사람한테 디엠으로 다시 그러면 제 머리에 다른 조치를 더 해줄 수 없다는 뜻으로 알고 있으면 될까요? 뭐 이런 식으로 디엠을 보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또 디엠으로 아니요, 다른 조치 해드릴 수 있어요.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내가 원하는 건 이 부시시한 걸 없애는 건데 지금 이미 펌을 함으로써 내 머리가 많이 상한 상태니까 이 머리를 뭐 매직으로 피든 일단 파마를 풀고 C컬을 하든 이렇게 하고 싶어, 싶다. 내가 어떻게 할 수 있게 어디까지 해줄 수 있는지 그걸 얘기해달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사람이 내일 자기가 출근해서 연락을 주겠대요. 높은 다른 그런 사람들이랑 좀 상의를 해보고 나한테 말을 해주는 줄 알았어요. 그렇게 말을 하길래 아 그래 뭐 지네만의 방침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다음 날에 그 사람이 나한테 디엠이 와가지고 파마를 펴주는 것까지는 해줄 수 있는데 머리를 핀다든지 뭐 볼륨 뭐 C컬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돈을 더 내고 나한테 하라는 거예요, 지, 지한테. 근데 나는 어제 전화도 그렇고 뭐 하면서 좀 감정이 많이 상한 상태이기도 하고 그 디자이너한테 이미 신뢰를 잃어버린 상태여서 더 이상 그 디자이너한테 뭐 내 머리를 맡기고 싶지가 않았어. 그래서 내가 좀 엄청 디엠을 장문으로 길게 보냈거든요. 좀 따지는 듯한 그 내용까지 기억이 다 안 나는데 내가 왜 이렇게 내 요청사항을 들어주지 않았냐, 고객의 모질을 파악하는 거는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해, 그런 내용도 보냈는데 그 사람이 거기에 대한 대답은 쏙 빼놓고 내가 괜찮다고 대답을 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나도 동의를 했는데 뭐가 문제가 되냐 이런 내용의 답장만 뜰렁 온 거예요. 그래서 난 거기서 더 화가 나서 내가 환불을 해달라고 했어요. 전체 환불. 그냥 너 더 이상 받, 거기서 추가금 내고 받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환불해달라. 근데 어쨌든 나는 환불 받아도 손해야. 다른 미용실 가서 머리를 복구해야 되는데 나는 내 시간도 날리고 돈도 날리고 내 머릿결도 날리고. 머릿결이야 시간 뭐 복구 매직을 하면 좀 괜찮아질 수 있다고 쳐도 길이를 짧게 잘라놓은 거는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잖아. 머리를 다시 갖다 붙일 수도 없고. 다른 미용실을 갔는데 그 미용실이 내가 십일월 달에 거기서 슬릭펌을 받았었거든요. 그 슬릭펌을 해준 그 디자이너분한테 내가 머리를 예약하고 갔는데 내 머리를 보시더니 머리를 왜 이렇게 해놨냐고, 자기가 봐도 아닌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리고 내가 이렇게 자초지종을 설명하니까 거기 대표님이나 매니저분한테 연락을 해서 해결을 보, 보면 좀 말이 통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나는 당연히 그 사람이 다시 다음날 아침에 연락을 해준다고 해서 그런 분, 뭐 대표나 매니저 같은 사람들이랑 상의를 한 다음에 나한테 말을 해준 줄 알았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거야. 그냥 지 혼자 생각하고 내린 결론이었던 거야, 그게. 그분한테도 물어보고 그냥 뭐 미용 쪽에 일을 하고 있는 친구한테도 물어보고 하니까 뭐 다 거기 대표한테 얘기를 하래요. 대표 인스타에 디엠을 보내가지고 그 대표분이 저녁에 또 전화가 왔어요, 저한테. 그래서 아예 무슨 일인지 모르시더라고요. 이렇게 설명을 해줬는데 다행히 대표분은 아, 정말 죄송하다, 만족 못 드려서 죄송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, 아, 그리고 대표분이 저한테 머리 다시 자기가 재시술 해줄 수 있다, 클리닉까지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길래 아, 저 거기서 더 이상 받고 싶지 않아서 그분이랑 이렇게 말이 오가면서 너무 마음이 많이 상해서 거기서 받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저 그냥 다른 미용실에 가가지고 머리 그냥 돈 더 지불하고 머리 다 복구했다. 뭐 머릿결 상한 것까지 솔직히 어떻게 배상하라고 하겠냐 하겠냐 그냥 내가 거기 미용실에서 펌 받은 금액만 다 환불해달라 이렇게 말했어요. 그 대표분이 일단 자기도 그 디자이너랑 한 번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자기가 또 얘기를 해보고 다음날에 나한테 연락을 또 해주겠다는 거야. 뭐 일단 알겠다고 하고 다음날에 또 연락이 왔는데 이번에는 대표한테 연락이 안 오고 거기 관리실장님인지 뭐 매니저분인지 그런 분한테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또 정말 죄송하다고 막 몇 번을 죄송하다고 막 계속 하시는 거예요. 어, 저도 솔직히 알바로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마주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해봤고 내가 죄송하지 않은 상황에 내가 죄송하다고 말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겪어봤단 말이에요. 난 그 사람들은 솔직히 잘못이 없는 걸 나도 알아. 그래서 그분들한테 화를 내진 않았어요. 그분들은 그냥 죄송하다고 하길래 그냥 아니 뭐 대표님이나 실장님이 저한테 죄송할 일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이 일에 대해서 제가 요청한 그런 부분을 좀 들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행히 전액 환불을 다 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전액 환불을 결국엔 받았고 그리고 그 머리 상한 거에 대해서 너무 죄송해서 직접 대표님이 제 시간에 맞춰가지고 클리닉을 해주시겠대요. 근데 저는 솔직히 그 미용실을 다시 가고 싶지 않거든요. 그 디자이너 분이랑 마주치기가 싫기 때문에. 그 미용실에서는 대처를 잘 해준 것 같아요. 제가 그, 화가 난 건, 그러니까 나도 처음부터 이렇게까지 막 돈을 환불받고 이렇게까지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 난 좋게 넘어가려고 그 디자이너분한테 처음에 리뷰도 안 남기고 디자이너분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한 거잖아요. 근데 그 디자이너분의 대처가 난 너무 화가 나는 거야. 죄송하다는 말을 결국 그분한테는 한 번도 못 들었어요.
머리 망해가지고 진짜 너무 속상해가지고 막 좀 이렇게 말하면 웃기긴 한데 울었거든요? 머리 <laughs> 때문에 너무 속상해가지고. 근데 이거 약간 여자분들은 공감하실 수도 있어요. 자기가 몇 년 동안 기른 머리를 그렇게 조사 놓으면 진짜 눈물이 날걸요? 아닌가? 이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몰라서 내가 뭐 이런 사례들을 막 엄청 검색을 해보고 내가 이걸 항의를 해도 되는 게 맞는 건지 환불을 요청해도 된, 되는 부분이 맞는 건지 싶어서 뭐 검-, 인터넷에도 검색해보고 유튜브에도 검색해보고 엄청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, 이런 사례가. 근데 저 같은, 저같이 미용실에서 펌 하고 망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 분들이 이 영상을 만약에 보면 뭐 나처럼 이렇게 환불을 받아라 이런 건 아닌데 에이에스를 해달라고 한번 요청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머리하고 너무 속상해서 <laughs> 그날 집에 와가지고 한 두 시간 동안 울고 출근을 해가지고 그 알바, <laughs> 알바 갔는데 알바 가게 <laughs> 사장님한테 머리 망한 거 보여드렸거든요. 근데 보여드리는데 또 눈물이 나는 <laughs> 알바 사장님한테 머리를 보여주는데 또 눈물이 나는 거예요. 저는 근데 진짜 머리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도 이번이 처음이고 머리로 이렇게 울어본 것도 처음인 것 같고 어딘가에 컴플레인을 걸어서 해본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. 결론은 잘 환불받고 뭐 잘 끝났다 그런 얘기입니다. 저 같은 분들이 있으시면 미용실에 머리 일단 얘기를 해보시고 오빠는 화장이다 이러면 뭐 어쩔 수 없지 뭐. 끝!